안녕하세요.
예.
우리는 예윤이에요.
예니은이에요.
오늘은 빗소리 때문에 말 없이 할게요.
같이 뜯어요?
네.
여긴 잘 안 뜯어지네요.
그래요? 그러는데
오.
이따 보고.
이야.
아래쪽에 잡아주세요.
비, 아니, 터치하시면 비가 아래로.
해주시고요. 안 되는데? 아, 됐다.
됐어요.
네. 네, 여기, 여기.
뭐가 이렇게 가득 들었죠?
일단, 여기 아이슬라임이 그거. 네, 그리고, 슬라임.
우와. 아이 클레이도 들었어요.
와, 아이슬라임도 있고요.
그리고 짠, 칼도 있네요.
응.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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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이렇게 이렇게.
이걸로 자르면 되지 않을까요?
<laughs> 신기해.
예.
자, 이걸 꺼내보았어요. 한번 녹았는지 안 녹았는지 확인해.
진주!
녹은 것 같은데요?
<laughs>
뭐해? 안돼! 한번 도구를 이용해서 확인해볼게요. 열고.
진주예요!
녹았는지 안 녹았는지 도구를 이용하면 알죠. 녹았습니다.
와! 그, 근데 이쪽으로.
이거 안 만들도록 할게요. 에이, 이게 뭐야?
이거 풀 같은데요, 풀? 여기다가 이거 섞어가지고서는 조금 되게 만드는 거 아닌가요?
그런 것 같은데요? 한번 여기에다가 도구를 이용해서 섞어봅시다.
이게 뭐가 되게 많은데요, 종류가? 이게 스노우 매직도 있고, 아이클레이 야광?
네.
야광인가봐요, 이거 색이. 그러면 밤에도 반짝반짝거리는 거예요?
그런 거 봐요. 일단 도구 이용해서 여기에 있는, 붙어있는 거 다 꺼내볼게요. 말 안 하기로 했는데 말 자꾸 하게 되네요. 말하는 거 이렇게 이렇게 가네.
그래서 어떻게 만들면 돼요?
잘 몰라요, 저도. 근데 얘는 다 꺼내야 할 것 같아요. 도구 이용해서. 우와.
이거를 비 오는 날 캠핑 와서 이런 짓을 하다니.
혜선아 지시래. <laughs>
어때서요?
<laughs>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네요. 목소리 하나도 안 들어갈 것 같은데.
맞아요, 비교.
빗소리만 한가득이에요, 지금. 이것도 들어있던 거예요?
응. 저 끊었어요, 이쪽에.
이건 뭐죠?
몰라요.
이거 만들어가지고 뭐 열쇠고리도 하고 핀도 만들 수 있는 건가 봐요.
그래요?
네, 이렇게 여기 차에다가 대롱대롱 매달고 다니는 거. 열쇠고리. 여기 머리핀. 예니님 머리핀 만들까요, 이걸로?
아니요.
아니에요?
네. 이게 뭔데 다 쳐다보던데요? 이게 슬라임이 다 녹았어요, 이게 아주. 음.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아이폼이에요, 아이폼. 이거 메가 키즈박스 산 거거든요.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다고 해서.
그래요?
근데 이거는 틀은 없네요. 틀. 마치 틀도 있을 것처럼 이렇게 보여놓고 속았어요.
맞아요, 맞아.
아이폼.
저는 이거 섞고 있어요.
그걸 섞어서 어떻게 하실 거예요, 예니님?
움직여야죠. 이렇게.
우와! 폼, 폼! 멀컹멀컹, 멀컹멀컹.
아.
멀컹멀컹.
저는 지금 그걸 이용해서 섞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화장도 엄청나게 하겠어요. 저 조금만 하다가 엄청, 오랜만에 엄청나게 많이 하네요. 조금씩만 하다가 이게 많이 많이 섞어서.
아!
아니, 왜 지금 만져요? 딱 보, 딱 보기만 해도 안 녹았구만. 왜 만지는 거예요 지금 이거? 아니, 이거 손 가지고 가요. 해가는 도구를 이용하세요.
이게 진주가 그 안에 들어가서, 아! 또 떨어졌어요!
<laughs> 떨어뜨리기 장애인이세요?
<laughs> 네. 아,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아, 하라 벗으세.
저 여기다가 덜어가지고서는 진주랑 이거랑 섞으면 안 돼요?
그래요. 돌아가세요. 그거 조용해서. 그러다가 또 손에 또 묻은 저도 잠깐만요.
이게 덜어갈 수 있을까요, <laughs> 과연 제가?
제가 해줄게요.
<laughs>
이게 되는 거 같지 않아요, 이거?
오우!
어, 반죽을 하세요.
오우! 어, 어떡해요, 이거 어떡해요?
어.
이거 어떡해요?
도구 이용하세요.
도구를 이용해도 소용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요? 알았어요.
그냥, 그냥, 예! 이거 어떡해!
먼저 저처럼 이렇게 섞어서 하시죠.
아!
괜히. 그게 뭐하는 짓이에요.
이거 어떡해!
이렇게 섞죠, 저처럼. 계속 섞어서.
우와! <laughs> 이거 어떡해.
계속 손을 먼저 타세요.
아!
저는 도구 이용할 테니까요.
우와!
<laughs> 그렇게 저처럼 도구를 이용하세요. 그렇게 괜히 손을 먼저 따면 큰일 납니다. 응. 여러분들도 슬라임 만들 때는 먼저 도구를 이용한 다음에 사용하세요.
예!
은희님처럼 이렇게 됩니다.
이야!
에게 식, 에게 식죠? 제 이거 괜히 그렇게 하다가 버리게 돼요.
우와! <laughs> 이거 어떡하죠? 아니 근데 의, 예니님 그것도 그것도 물컹물컹한 것 같아 보이는데요?
이거 봐봐요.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이건.
<laughs> 오 대박! 진짜 떨어지기 시작하네요?
그쵸, 이거. 그렇게 먼저 이렇게 섞어준 다음에 하라고 했잖아요.
예!
그쵸?
<laughs> 그러게요. 아 이게 뭐예요? 이거 어떡해요?
이거.
<laughs> 아 이거 어떡해요? <laughs> 이거 어떡해요? <laughs> 이거 어떡해요?
아무것도, 은희님 이러다 아무것도 못하다가 하겠는데요?
은희님은, 은희님은 완전히 망한 것 같아요.
이거 아 이거 어떡해요?
저는 성공할 수 있을까요, 과연?
<laughs> 아, 아이 정말.
잘 모르겠어요, 저도.
은희님 망했습니다.
아이 정말. 아이 정말.
저는 꼭 성공하고 외치겠어요.
아이 진짜.
유튜버각을 살려주시네요, 역시. 은희님.
이거 어떡해요?
어딜 가서 유튜버각을 살려주시네요, 은희님.
<laughs> 아 이거 어떡해요? 예니님 저 더 도와주세요.
도구로 들어옵니다.
그거 말고 이거 섞을 수 있는 거를 좀 아이클레이를 뜯어주실래요? 그러면 좀 얘가 붙지 않을까요?
들었어요. 아이클레이 빨간색 조금 들어가겠습니다.
네.
작전 엄마를 구해라.
아 이거 어떡해. <laughs>
작전 빨리 엄마를 구해라.
응?
빨리 꺼내주세요. 네.
예니님 일부러 천천히 하는 거죠?
아니거든요?
작전 빨리 구해라.
살려주세요.
이거 안 돼요, 이거!
살려주세요.
아니, 아니, 이거 좀! 아니, 이거 얼마나 뭐 하는 거야!
뜯은 건데?
그잖아, 그러는 거지. 무슨, 에이, 빨리, 빨리, 에이, 아니, 아니. 아이, 그래, 간단.
많이 주세요. 많이.
으, 이 정도면 돼요.
많이 고마워요.
더 조금 더 불러요, 해보세요.
이 정도면 될까요 진짜? 아!
유튜브가 살려주신 은혜님.
<laughs> 어떡해요.
어떡해. 아, 아, 이거 어떡해요. 으아!
빨리 만들어요, 빨리.
으아! 날 살려줘, 아이클레이야. 으, 살려줘. 제 손 괜찮은 거예요, 이거? 제 손, 제 손 죽는 거 아니겠죠?
왜요? 음, 왜 죽어요, 이거?
<laughs> 제 손이, 제 손이. 으. 아니, 근데 아이클레이를 섞었는데도 이게 되게 끈적끈적해요. 아.
먹은 거니까 그렇겠죠. 전 제가 섞는데도 예, 계속 끈적끈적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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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살려라! 내 손 살려라!
<laughs> 이래서 이래서 슬라임이 되는 거 맞아요?
<laughs> 예, 예, 예. 내 손 살려라!
근데 저도 아예 이걸 다음날에 손 이거 완전 손 완전 그냥이 완전 이거 손 그줄 것 같아요, 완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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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아요, 지금 이거 같이, 같이 죽어요, 이거. <laughs> 손이랑 지금 슬라임이랑 같이 죽고 있어요. <laughs> 아, 이거 뭐야? 오, 저 살아나고 있어요. 살아나고 있어요.
오. 다 이 정도면은 만져도 될 것 같은데요?
저 살아나고 있어요.
이 정도면은 더 만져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오, 대박. 저 살았어요.
와우, 저게 대단히. 이 정도면은 저도 만져도 될 것 같은데요?
과연 그럴까요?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지금 제가 여기다가 아이폼도 넣고 그 다음에 진주도 넣었는데 넣은 티가 하나도 안 나요.
제가 진주를 많이 넣어야지 티가 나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손,
다 어디로 사라졌어요? 안 돼. 삐. 이게 뭐죠?
저도 이제 그냥 손으로 만질래요.
<laughs> 이게 뭐죠?
손으로 반죽하는 거 낫겠어요. 조금씩 띄워내서.
어때요? <laughs> 예진님! <laughs>
괜찮으신 거예요? 안 괜찮아 보이는데 예인님 쫄딱 망한 것 같은데요?
은희님 도와주시겠어요?
이게 아이 슬라임이죠? 제가 어떻게 도와요, 예진님?
네.
<laughs> 네.
여기에서
<laughs> 여기에서요?
이미 죽은 것 같은데 어떻게 도와줘요?
여기에 있는 초록색을 꺼내주세요.
네. 이거요?
네, 거기에서 조금만 꺼내주세요. 조금이니까 조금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조금만 주세요.
제 손에 있는 빨강이가 묻었으면 어쩔 수가 없었어요.
알아요, 그건. 고마워요.
<laughs> 제 손을 <laughs> 클레이로 닦고 있습니다. 지금.
어? 계산하고 있어요, 좀. 조금씩.
되살아나고 있어요? 다행이네요. 저 벌레 잡았어요.
뭐죠?
가까이 보여주세요.
빨리.
<laughs> 벌레 잡았어요. 클레이에 넣을 수도 없죠. <laughs> 여기 안녕. 빠이빠이. 안 떨어져요.
<laughs>
어쩔 수 없이 상에 붙였어요.
아, 더러워!
<laughs> 더럽다고요?
어떻게 이렇게 상해를 더하실 수가 있어요?
<laughs> 꺼내면 이제 지옥이 열리는 거예요. <laughs> 조심하세요, 예니님.
빨리, 빨리, 빨리.
와우.
괜찮아요, 괜찮아요. 잘하면 돼요, 잘하면 돼요. 이거 괜찮지 않아요? 이렇게 하니까?
네, 어우.
어, 안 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옷에 묻었어요!
네.
옷이 죽었어요.
음. 태어나 죽는 게 아니라 옷이 죽었어요. 어쩔 수 없죠. 그냥 얘 입고 서야 할 것 같아요.
예니님 옷 이거밖에 없잖아요. <laughs> 옷이 이거밖에 없다고요.
<laughs> 이거밖에 안 가지고 왔냐고요, 그러게 왜?
<laughs> 아니, 예니님 옷을 예니님이 챙기셔야죠.